캠핑을 와서 이렇게 지금 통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준비가 다 됐습니다. 자, 오늘의 통발 위치는 이곳으로 정했습니다.
하기 싫으면 말고 그러고 살아가고.
하라고 그냥.
나 안 나왔어.
아, 뭐 사진까지야.
아유, 어떻게 얼마큼 됐어요? 철판, 어, 우리 그 철판 곱창.
아, 그냥 그 저 데우기만 하면 돼요.
예.
당면은 대충
당면은 여기 지금 집 불리고 있고.
자, 우리 세성님 그 살림도구 드립니다.
있어. 건드리면 안 돼. 아, 이따가 찍어요.
자, 우리 사랑이님 첫 출장입니다. 우리 차만이스님 자리입니다. 우리 본부서.
야, 바나나까지. 어, 바나나까지. 바나나 이게
서래새 콩국수입니다.
많이 안 해. 배부르니까. 자기요 물 좀 줘.
저기 지금은 저게 못 먹이 무거워요. 그래가지고
빨리 좀 주세요. 젓가락. 아니, 누룽지 안 눌렀어? 조금 눌렀어. 누룽지 좀 청량 좀 눌러줘. 아, 너무 어려워. 닭이다. 아, 네, 죄송합니다. 압력밥솥 맞아.
그래, 설거지.
외국 애들 저기 명동이나 홍대 가면 막 끌고 다니잖아. 이런 거. 자기네들 숙소 옮겨 다니니까. 제주도 가도 그렇지만 그런 끌고 다니니까.
아, 안 해도 될 것 같아. 테이블 여기에다 놔.
여기에요? 여기 여기 여기.
뜨거워요?
그거 안 돼, 테이블.
어,
와, 이거 오빠야들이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리고 요거는 뒤집기 하고 볶음 그 숟가락 있잖아. 그것도 놨다니까. 그래갖고 씨 마누라한테 아니 당신 도대체 뭘 해 먹으려고 있던 자리에.
이렇게 끓어.
어, 당면까지.
아니 여기다 이거 여기다 하면 돼요.
아, 이건 볶음밥 다 먹고 볶음밥을 할 수 있는 것까지도 준비가 다 되어 있습니다.
기름.
예? 아니에요.
음.
이십 점 이 도.
오, 곱창 맛이 아주 훌륭합니다. 아주 끝내주겠습니다.
그걸로 써요.
이걸로요?
네.
언니 너요?
너
초고추장이가 먹어봐. 초고추장이가 먹어보라. 약간 초고추장이에요. 안 돼, 안 돼.
그런 그런 거 같아.
형님.
고추장 안 갖고 왔어?
아, 있어요.
고추장이 그럼 그거야 그거.
음, 이게 곱창.
저기요.
아, 그거 넣으세요.
그거 넣어, 그거. 그거 넣어.
다 넣으면 안 돼. 다, 다 넣으면 안 돼.
그만, 그만 넣어. 그만 넣어.
그 다음에 언니고, 그 다음 그 다음에 언니.
고추 찍었어? 아, 그만. 성일 언니라니까.
때가를 요거 저거를 반만 섞어서
안 해도 되겠다. 위험해. 다, 다 돼 있어. 안 해도 되겠어.
음, 다 됐어.
음, 다 됐어.
언니가 너무 잘했어.
그래갖고
음.
응.
세 번을 눌러.
김치도 사려놓고.
그리고 딱 마셔.
응.
청평역 주변 산책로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 청평역 주변을 산책하겠습니다. 경춘선 전 기차가 지나갔습니다. 음. 나리꽃이지? 다른 데서 낚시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느 한 동의 텐트가 작살나 있습니다.
어,
어, 이 고기의 이름이 강준치라고 합니다.
강준치. 썩어도 준치라는데, 강준치라는.
어, 와, 어, 썩어도 준치, 강준치.
아, 어, 어, 준치가 맛있다고 썩어도 준치라거든. 근데
가시가 많고 비린 생선. 아하, 강준치.
자취
그 물이 완전히 솟구쳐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자, 산책로 잘 걷고 있습니다. 자, 음.
이게 참고구마도
자, 이 다리를 건널 겁니다. 이 다리는 청평역 구백 미터 뒷면에 있는 다리입니다. 아주 어 기타가 어 기타교네, 기타교.
기타네. 음, 그런 데가 아닌데.
어, 멋있다.
어, 그 백길 아니야.
아, 상쾌합니다.
음,
음.
버스가 없어.
자, 이 나무는 뻗찌나무네요.
전나무. 어, 아.
아.
야채를 아까 집에 통 김치통 갖고 왔잖아. 그게 아침 먹는 애 그 야채 김치통 갖고
야, 삐로 참 오랜만에 듣는다.
아, 왜? 그랬더니 다음에 어떻게
먹고 좀 맛있으면 천천히 구워 먹자고.
네, 전부 다 안에 계시고 그냥
어, 안 미안했던 거야 나한테.
뭐 될 것 같은데 이제.
덜 익었어.
그래놓고 이게
아, 충분히 익었어요.
다 그냥
그 부부 생활이 별로 안 좋아요.
규모가 많이 커졌죠.
아니 바, 바느질 바느질 하시는 것 같아. 한 땀 한 땀.
예, 작은 작은 데로. 이거 우리 그 스타필드
야, 참 정성이시네.
요즘 다이소에서 무릎약, 그다음에 뭐 다 팔아요.
어.
저도 이제 그거 사 먹어. 또 무릎약.
별의별 게 다.
아, 왜? 그랬더니 다음에 어떻게
먹고 좀 맛있으면 천천히.
사는 데는 그 향동동이고요. 그다음에 또 뭘 해야 되지? 마흔여섯 살입니다.
네? 마흔여섯?
거꾸로 거꾸로 거꾸로.
아니, 육십사 년생인데요.
아, 아니 형님들 앞에서 장난치고 그러니까.
산을 타고 그러는 것까지는 못하고 그냥 워킹만 하고 그래서 지리산, 설악산 주로 다녔고 그러다가 이제
가만히 듣다 보니까 그것까지는 아닌.
저 이름이요 서오김입니다. 서자 옥자 임자 서오김입니다. 네, 제가 이름이 촌스러워서 바꾸려고 해. 이거 쌀 두 말 주고 우리 부모님이 저도 인사해야 되나요?
네.
안녕하세요. 어쩌다 보니까 제가 맏언니가 됐네요.
어, 맏언니?
응. 저는 이제
전제가 붙어 여기서만.
여기서만. 반대 세서 아, 닉네임이 뭔지도 모르고 따라 나왔어요. 근데 어, 이 캠핑 시작한 지는 꽤
안 일어날 거예요. 내가 엉덩이 뛰면 말이 길어져갖고 이렇게 앉아서 하고 지금.
아, 우리 언니가 안 나갈 거야.
네. 나는 올유카 노블레스라는 하는 이유가 이게 그 자체를 좋아해요.
맞아요.
그래서 많이 갖고 있다 보니까 많이 좀 베풀고 싶고 그래서 시작을 했었고 욕심 없이 길어질 텐데.
음. 맞아요.
육 일 이상 이하는 다 이뤘어요. <laughs>
그럼 나만 안 줘도 돼.
그렇죠.
저는 육 학년 사 반이고요. 어, 저 닉은 그 지푸내라고, 원래 제 고향 고향이 지푸내가 무슨 뜻인가 하면은 그 낸데 좀 깊은 내를 지푸내라고 그래요.
지푸내.
네, 지푸 지푸내 깊은 예, 지푸내.
깊은 애가 아니라 지푸내? 음.
어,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름은 김재광이고요. 닉네임은 차만이슬입니다. 그 아까 <laughs> 처음에 차만이 이슬이라 그러니까 아, 술 좋아하세요? 그러더라고요. <laughs> 근데 그 삼 년을 다녔어요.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참이슬이잖아요. 음. 그걸 닉네임을 어디 가서 찍으려고 했더니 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예의치 않게 이렇게 참석하게 된 가평에 사는 장순아 육십이 년생이에요.
오,
환영합니다. 박수! 환영합니다.
어, 이런 자리가 있는지 저는 몰랐어요.
인사 좀 드리겠습니다.
어, 여기 뭐, 뭐.
그러면 그럼
아,
이고요.
아, 저?
육십칠 년생이에요.
음.
나?
오케이, 패스.
네.
보인다는 게 그 나이는 육십 년생이고요. 그리고 하는 일은 지금 부동산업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자녀들은 세 명이 있는데 다 출가시켰고, 그리고 이제 뭐, 뭐 할 게 없다고 생각이 들더라 말입니다. 그래서 하여간 차박을 가자고 선택을 했고, 근데 이제 막상 이렇게 와서 보니까 사람들이 나무젓가락 여기
우리 일회용 안 쓰는데.
아니, 나무젓가락 있어요. 저.
아니, 삼 분만. 우리 자, 자, 잠깐만 기다려.
인생 뭐 있어? 그냥 열심히 삽시다.
예, 열심히 삽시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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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 안주 있어요.
아우, 꼬부리 먹고 가야 돼.
자, 꼬부리 드십시오.
얼마나 아쉬우면 왔을까. 어, 잠깐만.
아니, 제가 있어, 제가.
응, 안주 있어요. 안주 드셔요. 안주.
야, 이거 완전히 그냥. 저 불이 너무 좋아갖고.
내 동네 냄새 엄청 맡겠다.
저 집은 그냥 한없이 먹는 거야.
한없이 냄새 풍기네.
있잖아요. 그 어디에 인기 좋을 것 같아요? 저런 쪽으로 가요. 기름, 기름, 기름에 따라서 이게 다르니까 고등어도 이제 싹 가버리네. 기름이 달라.
음.
자, 아침은
이렇게 했을 때 찍어요, 그냥.
자, 오늘 아침은 어, 오리 불고기에 밥을 넣어갖고 만든 오리 볶음밥, 그리고 콩나물 국을 하겠습니다. 예.
주무셨어요?
자, 콩나물국이 잘 끓여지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잘 쉬었습니까? 그래도 좋지. 어. 어, 칼칼하잖아. 아, 맛있겠다. 이거 불이 안 센가? 그냥 천천히 천천히 할까? 응, 천천히 하지 뭐.
음.
일찍 좀 일어나셨네요. 알아서 너무 잘해. 안녕하세요. 어제 잘 주무셨어요? 여자들 너무 좋겠는데. 어떻게? 보인다. 아, 누룽지도 아, 맛있어 보여. 막 그러면 안 되는데. 아니됩니다. 간을 봐야 됩니다. 어, 이거 줘봐요. 간을 좀 봐야 돼. 어, 그치. 아, 진짜야.
어, 콩나물국 맛이 굉장히 좋습니다.
응?
이쪽으로 오세요.
여기 없어요?
방장님.
어, 저기 있네.
자, 누룽지입니다.
그 밥 점심에 먹어야지. 그 밥 남은 거 점심에 먹어야지.
철판 볶음밥은 아작 났고. <laughs> 자,
한 마리도 빠진 것 같다.
와. 자, 지푸님이 주신 어, 타프 요걸 가지고 중간에 어, 벽면과
아니 아니 얘도 뚫어야 되니까.
폴대 꽂을 더 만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방장님이
그리고 네 개를 어떻게 뚫고
요거 구멍을 쇠구멍을 만들어 주십니다.